확 다 버릴까?
아, 뭐래.
이렇게 해서.
찍고 있어?
오빠만을 위한 보정이 생겼어. 어깨.
오, 눈이 옆으로 늘어나요. 오, 나 괜찮은 것 같아.
오늘의 컨텐츠!
<laughs> 커플 사진 찍기요.
커플 사진 찍기.
네, 맞아요. 커플 사진 찍기였어요.
평소에 보정을 많이 하세요?
아니요, 저는 1카로 찍고 그대로 올립니다.
저는 사기칩니다.
신의 손이에요. 거의 그냥 한국의 피카소, 레오나르도 다빈치.
그렇대요.
근데 실물이 더 이뻐요.
커플 사진을 찍어보고 커플 사진을 좀 보정해보는 시간을 좀 가질 거예요.
Let's go.
예.
신박한 거 하자.
신박한 거?
그런 거 말고!
이 있고 내 위로 올라가는 거야. 어. 아하! 볼이 굉장히 말랑말랑해. 거의 말랑카우였어. <laughs>
내가 오빠 업을게.
너가 날 업는다고? 응. 점프해? 진짜 한다? 헤이!
화장해주려면? 응.
다양하게 많이 찍어보자.
응.
다른 거, 다른 거. 야, 찍고 있어?
이렇게 해서
이러고 있고 찍자.
이러고 있는 거?
응.
확 다 버릴까?
아, 뭐래, 진짜. 뭐 할래?
나 이거 마음에 들어. 그냥 너 마음에 드는 거 하자. 그냥.
한 세 개만 골라볼까?
얘랑?
아까 그거랑 이거랑 뭐.
이거랑? 이거 아니면 이거? 나는 아, 어렵다, 어렵다.
아, 예, 아, 고민이다.
나 결정장애 심해.
와.
<laughs>
이거 귀여운데?
우린 귀염으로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 상큼하게.
이거 포즈 따라해볼래? 응? 응. 난 이거 마음에 드는데.
어, 나 이거 좋아.
아, 오케이, 이걸로 하자 그러면.
그래?
보정의 생명은 한 듯 만 듯.
근데 보정 잘 안 해봐가지고.
아, 이게 인식이 되네.
응.
내가 좀 더 심각하기 때문에 나부터 해야겠다. 얼굴을 작게 해줘요.
와.
그리고 슬림하게 또 줄여버리고.
아니야, 100까지 안 해도 돼.
와,
봐봐, 이렇게 되잖아.
오.
혹시 디테일 하고 싶어요?
한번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.
네.
하면은 오, 눈이 옆으로 늘어나요.
와.
오, 나 괜찮은 것 같아.
이거 굳이 뭐 성형외과 안 가도 되겠다.
아, 근데 이게 진짜 요즘 신기하더라고.
해봤어요?
응, 나 이거 보정 해봤어.
이게 너무 이미 조명 때문에. <gasps> 아따, 이거 사람이 바뀌어버려요. 스노우 이거 어플 잘 만들었네.
와, 우리 막 그것도 할 수 있어. 쉐딩.
뭔지 몰라요.
얼굴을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효과.
화장의 세계란 좀 어렵네요, 남자들한테.
있는 거랑 없는 거 약간 보이나요?
오! 오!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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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여러분들 스노우 쓰십시오. 신세계예요. 와.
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 내가 너 눈썹을 내가 좀 채워줄게. 봐, 안 하잖아? 모나리자급이거든?
너무, 너무.
와, 야, 근데 너가 해라.
아니야. 봐봐.
아, 입술이 너무 빨개.
원래 입술은 빨개?
볼까요? 와, 이거 좀 귀엽습니다, 여러분들.
반짝반짝해지네.
렌즈도 한번 껴볼까요?
부끄럽다.
어, 이거 간지난데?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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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섀도우!
야, 잠깐만. 이거 좀 혁명인데?
아이섀도우, 아이라이너, 아이래쉬도 있다. 오, 속눈썹 붙여야지.
됐나요?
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오, 속눈썹이 생겨요. 이렇게.
진짜 속눈썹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니까요.
아이라이너도 있고 아이섀도우도 있고 눈썹도 있고 컬러 렌즈 있고 립스틱 있고.
생얼로 찍으셔도 화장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너는 좀 상큼해졌어. 애기 같아.
애기 같다고?
얼굴이 쪼만해졌잖아. 너 갓난아기 때 지금 태어나면 얼굴도 지금 그거 절반이야.
예, 뭘 해도 예쁘게 나오네요.
카메라 자체가 원래 좀 좋은 것 같아. 내가 인정.
역시 사진 어플은 스노우.
왜 이렇게 빨개졌어, 이때?
야, 내가 좀 설렜나 보다.
좀 괜찮은 것 같아.
귀염뽀짝하네요.
<laughs> 그럼 이것도 여쭤보자.
이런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. 이거요?
아, 그래요? 오케이, 오케이.
오, 야, 괜찮은데?
싫어.
확대해봐. 좀만 더 가까이 붙을걸. 그냥 확 붙이가 그랬나?
여기서 골라봐.
나는 뽀뽀하고 있는 거.
그건 너무 별로야. 우리 4번 하자.
4번.
다리 쪽을 많이 봐볼까요? 다리 길이.
이건 오, 늘어난다.
우와, 우와.
오, 오, 한 2m 돼 보여요.
이게 전이고 이게 후입니다.
전이고. 오,
와, 이게 다리가 장난 아니네요.
오빠만을 위한 보정이 생겼어. 어깨.
넓어, 나 어깨. 아, 근데 이건 좀 좁게 나왔다. 원래 넓은데.
와,
아, 옆으로 이렇게 되는 거구나. 요 정도.
여러분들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우와, 우와, 우와.
와.
<laughs> 오빠 근데 젓가락 됐어.
굉장히 너가 나보다 더 두꺼운데?
뭐라고? 지금 말 실수한 거야?
저희는 딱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역시 보정이 되게 좋네요.
애초에 그냥 카메라 자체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.
하기 전, 그리고 이게 하고 나서 그 미세한 차이.
일단 오빠 얼굴 소멸 직전이야.
너도 종아리 소멸 직전이야.
원래 가녀린 여자야.
내가 지켜줄게, 어때?
응?
내가 지켜줄게. <laughs>
보정하기 전은 다리가 굵고 좀 짧아 보이죠?
응.
보정을 한 후에는 확실히 다리가 길어 보이는 게 차이가 납니다.
모델이야, 모델.
만약에 사진을 찍었는데 틴트가 안 나왔다 그러면은 그걸 입힐 수도 있고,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깨를 넓힐 수 있다든지 아니면 키를 늘릴 수 있다든지 그런 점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 맞아. 단점은 그거예요. 하다 보면 재밌거든요. 시간을 뺏길 수 있어요. 여러분들 자기 전에 하지 마시고요. 깨어나가지고 할 거 없을 때 해보십시오.
되게 재밌었어요. 이게 여러 가지 많고 원하는 얼굴상을 만들 수 있어요.
저는 얼굴보다 약간 다리 길어지는 게 좀 더 흥미가 깊었거든요. 저 맨날 다리 길이 이렇게 보정할 거예요.
마음에 들었나 봐요.
엄청 마음에 들었습니다.
<laughs> 좋아요, 댓글까지 부탁드려요.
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